허리는 괜찮은데 다리만 저리신가요? 오늘은 허리는 괜찮은데 다리만 저린 사십 대 여성 환자분의 사례를 통해 추간판 탈출증, 즉 디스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내원 전날부터 왼쪽 허리 통증과 함께 왼쪽 다리 뒤쪽으로 당기는 듯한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특히 걸을 때 다리가 심하게 당기는 증상이 나타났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허리 통증보다 다리가 저리고 당기는 증상, 즉 방사통이 훨씬 뚜렷했다는 겁니다. 흔히 척추 후관절 증후군은 허리가 주로 아픈 반면 디스크 환자분들은 다리 저림을 주된 증상으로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리 바깥쪽 저림은 주로 요추 오 번 신경, 다리 뒤쪽 저림은 천추 일 번 신경과 관련이 있는데요. 이 환자분은 다리 뒤쪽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영상 검사 결과 요추 사 번과 오 번 사이의 디스크 간격이 매우 좁아져 있었습니다. 이는 디스크가 눌려 납작해졌다는 의미이며 내부에 젤리 같은 수액이 터져 나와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을 압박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추 추간판 탈출증, 즉 디스크입니다. 디스크는 젤리 같은 수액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나와 신경을 물리적으로 압박하거나 염증을 일으키는 상태를 말합니다. 치료는 크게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째, 급성기 통증 조절입니다. 통증이 심한 상태이므로 신경차단술을 통해 해당 신경 부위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 치료를 시행합니다. 둘째, 유지 및 재발 방지입니다. 생활 습관 교정이 중요한데요. 허리를 앞으로 숙이는 동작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동작은 디스크를 뒤로 더 밀려나게 만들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또한 오르막이나 내리막길 보행, 특히 등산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처방도 중요합니다. 허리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권장합니다. 다만 운동 중이나 후에 다리 저림이나 통증이 생긴다면 즉시 중단하고 운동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디스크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는 수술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주사를 맞고 통증이 줄었다고 완치된 것이 아닙니다. 튀어나온 디스크가 신경에 적응하고 염증이 가라앉을 때까지 허리를 숙이지 않는 습관으로 버텨주는 것이 진짜 치료입니다. 마비가 오거나 통증이 조절되지 않는 오 퍼센트의 상황이 아니라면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운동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관리하세요. 감사합니다.